어, 정말 이 정도 가격대에 아버지들 눈 돌아가게 해드리겠습니다. 올뉴 쏘렌토, 우리나라에서 쏘렌토 싫어하는 아버님 몇 분 안 계실 겁니다. 정말 뭐 퍼센테이지로 따지면은 십 퍼센트 미만이지 않을까요? 우리나라에서 쏘렌토 싫어하는 아버님은 아마 없을 거다. 아, 보면 아실 거예요. 아래쪽에 이렇게 사구 안개등이 들어가면 옵션 추가돼 있다. 근데요, 중고차 시장에서 내가 에스유브이를 가져가는데 요게 달려있다. 한 돈 오십만 원 정도까지는 더 비싸도 생각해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막상 이거를 쓸 일이 없더라도요. 네, 근데 저희는 아시죠? 이거 달아놨다고 비싼 건 아니고요. 달아놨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루프 캐리어까지 포함. 오늘 올뉴 쏘렌토 차량 용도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올뉴 쏘렌토를 천이백이십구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올뉴 쏘렌토 이 점 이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일단 이 이 점 이 엔진 같은 경우에는 아시죠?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참 잘 만들었길로 소문난 엔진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옛날부터 이 점 이 엔진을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쏘렌토는요, 프레스티지가 안 되면 통풍 시트도 안 들어가요. 프레스티지부터 무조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저희가 지금 십 년 전이었다면 얘가 그냥 최고의 차였으니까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든 통풍 시트가 없든 말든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은 아닙니다. 요 쏘렌토 매물 안에서 요즘에 통풍 시트 없는 차는 사실 찾으시는 분들도 거의 없어요. 왜냐면 그만큼 시간도 많이 지났고 감가도 많이 이루어져서 차량 구매하기에 충분히 안정적인 금액대까지 올라 내려왔는데 내가 굳이 통풍 시트까지 안 가져가야 되나? 라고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딜러들로 추천을 할 때 프레스티지 밑으로는 잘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진짜 통풍 시트도 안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이겠죠. 추가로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순정 내비게이션에 말하면 입이 아프죠. 저희가 순정 내비게이션 없는 차는 사지 말라고 지금 몇 년째 떠들어대고 있는데 입이 아픕니다. 근데 사제 내비게이션이 아니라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다는 점, 추가로 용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입니다. 위쪽에 루프 캐리어 올려놨습니다. 천이백이십구만 원에 정말 꿀매물 올뉴 쏘렌토 보여드릴게요. 앞쪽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앞쪽 라인 봤을 때 올뉴 쏘렌토는 어 사실 이 다음 모델인 더 뉴 쏘렌토랑 거진 외관이 바뀌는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옛날부터 했던 말이 뭐냐면 전 좀 캐릭터가 둔한 캐릭터거든요. 저 같은 캐릭터들한테는 올뉴 쏘렌토를 항상 많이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다음 모델이랑 바뀐 게 거진 없기 때문에 사실 만족감이 비슷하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둔한 캐릭터 한정이에요. 저 같은 사람은 그래서 물론 더 뉴 쏘렌토가 다음 모델이고 시세도 아직 훨씬 높은 게 맞지만 올뉴 쏘렌토는 참 좋은 거는 요 다음 모델이 많이 안 바뀌었기 때문에 타면서도 계속 만족을 할 수가 있다는 장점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앞쪽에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들어가고요. 아래쪽에 사구한계 등 포함 스타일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 현재 많이 남아있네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어요. 휠 컨디션 끝쪽에 진짜 작은 스크래치 있는데 휠 상태 좋고요. 썬팅지 상태 좋고요. 이 루프 캐리어 달려만 있다고 그 그냥 가져가시면 안 돼요. 진짜 간혹 있습니다. 루프 캐리어 달아놓고 키 안 받아놓은 딜러도 있거든요. 키 없이 판매하는 <laughs> 그런 딜러들이 있는데 루프 캐리어 키 보관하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쪽 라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게 또 장점이 뭐냐면 또 쏘렌토 흰색 바디예요. 쏘렌토 흰색 바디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흰색 바디로 나와 있고, 외판 상태는 깔끔한데요. 이쪽에 잔생채기 조금 보여지는데 영상에 담길 것 같아요. 여기 한번 쭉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좀 쭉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 정말 잔생채기 수준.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거의 신품급이에요. 휠 컨디션도 좋죠. 자, 뒤쪽으로 쭉 넘어오게 되면 이 차량 또 장점이 있는데요. 제가 평소에는 쏘렌토를 오 인승을 많이 추천드려요. 왜냐면 칠 인승이 솔직하게 삼 열이 애기들만 탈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는 게 낫다라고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요건 아니에요. 위에 별도의 수납 공간이 여러분 지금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칠 인승이 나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차량은 칠 인승입니다. 요쪽에 추가적으로 의자까지 들어가 있고요. 요쪽에 수납 공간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어? 아, 수납 공간이 부족한데? 위에 있잖아요. 네, 큰 짐들을 위에다 실어버리면 되기 때문에 차라리 의자를 가지고 있는 게 이 차 한 점 나을 것 같아요. 굉장히 이것도 장점일 수 있겠죠. 트렁크 깔끔하고요. 자, 운전석 쪽 라인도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쪽, 아, 외판 상태 훌륭합니다. 확실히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 같은 경우에는 잔생채기가 조금 보여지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는 지금 요거, 요 정도? 여기 진짜 살짝의 실, 실 스크래치 여기, 여기 봐주시고, 어, 요런 게 보여지는 경우가 있는데 요 정도면은 차 관리 굉장히 외판 관리는 잘 해놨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깔끔하고요. 이 열 컨디션. 자, 옵션 먼저 보여드릴게요. 윈도우 커튼 들어갑니다. 일 열, 이 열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조수석에 walk-in 시트 들어갑니다. 옵션 요거만 참고해 주시고 시트 컨디션 한번 보고 이 열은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죠. 일 열로 바로 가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일 열에 탑승을 했고요. 오, 실내등 엘이디로 전차주님이 다 바꿔놓으셨어요. 자, 보면은 키가 세 개입니다. 스마트 키 두 개, 루프 캐리어 키 하나. 요거 꼭 챙겨 가셔야죠. 루프 캐리어 키까지도 보관하고 있는 차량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루프 캐리어 키는 웬만하면 차에서 빼지 마세요. 네, 웬만하면 차에서 빼지 말고 차에서만 놓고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시동 깔끔하게 걸렸고요. 제가 지금 한 팔만 킬로 정도, 차가 지금 몇 만이더라? 칠만 좀 넘었으니까 칠만 오천 정도 탄 이 점 이 디젤 엔진을 타고 있는데 동일한 컨디션입니다. 네, 엔진 관리 그냥 잘 해놨다는 소리예요. 제가 매일 타고 있기 때문에 엔진 상태는 지금 너무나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토 라이트는 물론 오토 와이퍼 포함입니다. 엔진에 경고등이나 이런 부분 전혀 없고, 이 차량 현재 실키로수가 십육만 이백삼십일 킬로미터 가량을 주행한 차량이고요. 스티어링 휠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야, 진짜 관리 상태. 전차주분이, 이건 전차주분이 잘한 거예요. 요 정도 연식에 요 정도 키로수에 요 정도 외판 상태, 실내 컨디션, 스티어링 휠 컨디션, 야, 상태 진짜 좋고요. 엘이디로 실내등 바꿔놓은 거 너무 잘하셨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합니다. 야, 부착물 흔적 하나 없이 깔끔하고, 자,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저렴한 가격대에 더 뉴 쏘렌토는 다 들어가요. 대부분 들어가는데 올뉴 쏘렌토는 이 순정 내비게이션 안 들어간 차가 진짜 많습니다. 근데 요게 안 들어가면 폰 프로젝션이 안 돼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요 차량 요 화면으로 티맵이랑 카카오 내비를 쓰실 수 있는데, 여러분 그냥 싸다고 순정 내비 안 가져가면 그게 안 됩니다. 파인드라이브, 뭐 지니, 아틀란 요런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는 올뉴 쏘렌토 뭐 찾아달라고 하면 백 대 찾아드릴 수 있어요. 그만큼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올뉴 쏘렌토 구입하시려는 분들은 순정 내비게이션 꼭 챙겨가시기를. 오늘 저는 들어가 있는 매물 가지고 나왔고요. 후진 기어 놓게 되면 감지기 소리 좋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 프로토 공조기 시원한 바람 나오는지 체크해 볼게요. 시원한 바람 잘 올라오네요. 깔끔하고요. 말씀드렸죠. 프레스티지여야 양통풍 들어갑니다. 통풍 시트 프레스티지라서 가져가시, 가지고 가시고요. 뭐 일 열, 이 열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도 이렇게 버튼 위치하고 있어요. 참고해주세요. 자, 아래쪽에 넓은 수납 공간, 이쪽에 이 구 컵홀더 공간에 요렇, 네, 뭐 요쪽의 기능은 오토 스탑 정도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아버님들, 패밀리카 필요하셨던 아버님들, 아니면 캠핑하려고 세컨 카 필요하셨던 분들, 차박하려고 세컨 카 필요하셨던 분들 마음에 드네요. 위에 이 캐리어 내, 내 차에 호환 되나 모르겠네. 혹시 맞으면 저한테 파실 분, 내 차량 구매가면서 <laughs> 맞으면 저한테 싸게 파실 분, 그럼 뭐 차도 뭐 저렴하게 <laughs> 가져갈 수 있으니까 <laughs> 네, 이런 생각도 들고요. 정말 어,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쏘렌토 어, 디젤 차에 대해서 뭐 안 좋은 인식이 많은 건 아는데요. 뭐 전 할 말 있잖아요. 제가 지금까지 타고 있으니까 디젤 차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하루에 키로수를 기본적으로 칠십 킬로미터 이상을 뛰기 때문에 디젤 차가 아니면 하이브리드를 타야 되는데, 사실 SUV 하이브리드는 지금 가격대가 삼천만 원이 넘어가요. 네, 그래서 사실 안 사는 게 아니고 못 사는 겁니다. 네. 그리고 요 정도의 연비를 챙겨가면서 넓은 수납 공간 챙겨갈 수 있는, 야, 지금 오늘 매물 진짜 좋은 것 같네요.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네, 정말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는 용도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루프 캐리어 포함 옵션 좋은 프레스티지입니다. 네, 요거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우측 하단 보시면 얼마에 구입할 수 있는지 총비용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